네. 어, 이번에는 그림에 대해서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비트맵 이미지, 하나는 벡터맵 이미지입니다. 어, 벡, 비트맵 이미지는 점들의 집합체로 이루어진 그림이고요. 보통 여러분들이 보는 JPG, 뭐 BMP, 어, JPG, 피디에프와 같은 그림들은 모두 비트맵 이미지입니다. 이 장점은 우리가 풍부한 그림 표현이 가능합니다. 고화질 사진 같은 걸 들은 모두 어, 비트맵 이미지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우리 사진 찍은 거, 셀카 같은 것도 다 비트맵 이미지입니다. 종류는 크게 이런 종류들이 있고요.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풍부한 그림 표현이 가능하지만 단점은 이미지를 확대하거나 축소를 할 때 깨짐 현상과 이미지 품질 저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반면에 비, 벡터맵 이미지는 자유롭게 확대하거나 축소해도 해상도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용량이 많이 늘어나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수식으로 입력된 도형 정보를 그 파일에 입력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아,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사진, 우리 그 셀카 같은 사진들이라 아니면 이미지처럼 정교한 이미지는 만들지 못하, 못합니다. 어, 종류는 크게 에스브이지, 뭐 피디에프 같은 종류가 있고요. 이제 이렇게 설명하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벡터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의 위, 이 점을 이어라, 요 점을 이어라, 요 점을 이어라, 그리고 채워라 와 같이 수식적, 수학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데이터들을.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이미지들은 확대를 해도 그 전혀 변하지가 않아요. 그 화질의 변화가 크게 없습니다. 반면에 비트맵 이미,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점묘화를 생각하면 되겠어요. 점묘화 같은 경우는 가까이 다가가면 어떤 그림인지 어떤 것인지 예측할 수 없지만 이 멀리서 보면 이 점묘화가 점묘화 점묘 처음에는 점으로 다 이루어진 그림인데 멀리서 바라보면 전체적인 아주 아름다운 그림이 되, 잖아요. 예, 그런 거와 같이 점 하나 여기 이 한 픽셀 단위로 점 점에 대한 데이터를 주기 때문에 어, 확대를 해보면 그 resolution의 한계가 있어서 그 확대를 하면 이미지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이 LaTeX은 기본적으로 그림을 넣는 서비스 넣는 것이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패키지의 도움을 빌려야 되는데요. 어, 패키지는 어, graphics 패키지를 이용합니다. 외부 그림을 삽입하는 기본적인 솔루션이고요. 패키지 이름은 graphics, graphic 그 다음에 x를 붙입니다. 이건 preamble에 넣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본문에는 include graphics 한 다음에 파일의 상대 경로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옵션을 줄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graphics 패키지에 옵- 드라이버 옵션을 줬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럴 필요는 없고요. 이 파일명의 이 상대 경로는 무엇을 기, 기준으로 하냐면 메인 TeX 파일 기준으로 파일명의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각각 옵션을 주, 준다면 그 옵션들은 이 컴마를 이용해서 구분을 지어줍니다. <clears throat> 입력하는 예시를 보여드리면 include graphics picture snu slash snu.jpg, TeX 파일이 돌아가는 위치에 폴더, 폴더가 하나 있어서 picture라는 폴더가 있고 그 안에 있는 snu.jpg라는 파일을 불러오는 겁니다. 여기다 옵션을 다양하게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가로 길이가 사 센티미터가 되도록 하라 라는 명령어가 width equal 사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height, 높이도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include graphics width 사, 사 센티미터, height 사 센티미터, picture snu jpg 이렇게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고정시켜서 그림을 출력할 수도 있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width가 사 센티미터인데 그러면 height는 어떻게 되느냐? 그 사 센티미터에 맞춰서 그림의 그 원래 있던 비율에 맞춰서 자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림을 이 대각선을 기점으로 원래 원래 있는 그림 대각선의 길이가 일이라고 하면 그걸 영 점 삼 배로 줄이라는 명령어인 include graphics scale 영 점 삼, 그 다음에 include graphics angle이 구십, 그 다음에 scale 영 점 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height에 대해서 제가 영 점 육 slash text height라고 이렇게 부여를 했는데요. 어, LaTeX에서는 상대 길이를 상대적인 길이를 기준으로 그림 크기를 조정하는 게 매우 현명합니다. 어, text height, text width, column width 같은 경우는 문서마다 길이가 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같은 코드를, 코드를 가지고 큰 어떤 패키지나 아니면 어떤 클래스 파일을 바꾸면 이 그 문서의 규격에 맞춰서 자동적으로 조절, 조절이 되게 돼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게 LaTeX에서 원하는 상대적인 개념을 LaTeX 문서에 올바른 LaTeX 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상대 개념에 대한 이해를, 이해가 필요한데요. 만약에 내가 이 height를 육 센티미터로 넣었다면 어떤 문서 같은 경우는 이 높이가 매우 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만약에 height 영 점 육 height라고 어, 이렇게 명령을 한다면 이, 이 길이가 너무 작거나 너무 높지 크기 작 너무 너무 크지 않게 내가 원하는 비율로 딱 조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이런 명령어가 그 LaTeX 문서를 작성할 때는 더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이제 규격을 갑자기 바꿔버리면 그러면 이걸 하나하나 다 찾아서 그거 다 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런 그런 수고를 줄이기 위해서 어, 이렇게 상대 길이를 이용하는 게 아, 유리합니다. 자, 더불어서 아, graphics라는 패키지, 패키지에는 어, 옵션 중에 하나가 페이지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이 PDF 파일 같은 경우는 여러 장의 여러 장의 그림들을 넣어서 그 한 장씩 이렇게 불러낼 수 있어요. 제가 디아블로 피디에프라는 파일이 하나 있는데요. 그 파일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이렇게 총 다섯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아마존, 두 번째 사진은 바바리안, 세 번째 사진은 Necromancer, 아, 네 번째 사진은 팔라딘, 다섯 번째 사진은 Sorceress. 네. 그래, 그 중에서 제가 세 번째 사진과 첫 번째 사진을 가져오려고 합니다. 그 명령어는 페이지 일, height 이렇게 줬고 페이지 삼 height 이렇게 줬죠. 그러니까 일 번, 일 번 사진과 삼 번 사진을 각각 가져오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내 PDF 파일로 그림을 여러 개 가지고 있을 때 이 각각의 페이지를 불러낼 때 매우 유용하고요. 특히 TikZ로 문서를 만들 때 특, TikZ로 만든 그림들을 쫙 담아 놓은, 놓은 문서를 하나 갖다 놓고 그걸 불러드릴 때 아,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reamble을 이용해서 뭐 입력을 하면 이런 유용한 뭐 기능이 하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뭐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include graphics 할 때 여기서 있는 pictures, picture slash 요거를 매번 입력하기 번거로울 때 이 graphics paths를 이용하면 그런 걸 좀 줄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graphics를 쓸 때 약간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가끔 있는, 가끔 나는 오류인데 어, 지이텍으로 컴파일할 때 그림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PDF 버전의 차이 때문에 안 되는 경우인데요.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P, 해당 피디에프를 standalone class를 이용해서 PDF LaTeX으로 컴파일한 한 후에 어, 그 파일, 그 이미지를 다시 불러들이는 방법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요즘 TeX에서는 그러진 않은데 가끔 이, 이런 일이 발생하긴 하는데요. 어, JPG 파일보다는 PNG 파일가 TeX에서 좀 잘 받아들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림은 웬만해서는 피디에프와 피엔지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가끔 옛날 TeX 습관을 가지신 분들께서 쓰는 것 중에 하나가 EPS 파일로 가져와서 그 그림을 조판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이피에스는 이제 피디에프로 완전히 대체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림을 이제 불러오는 건 괜찮아요. 그럼 이제 그림을 어떻게 배치할까? 네. 그런, 그런 얘기인데요. 우선 예전에 우리가 첫 번째 강의에서 이 그 글을, 글을 어떻게 배치하는지에 대해서 방법을 배웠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위치에서 그림을 가운데 배치하고 싶을 경우에는 어, begin center, end center로 가, 가두고 include graphics 넣으면 사진이 가운데로 정렬이 되겠죠. 자, 그렇지만 이렇게 할 경우에는 그 <clears throat> 문서의 내용에 따라서 그림의 위치가 매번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좀 그게 적절하지 않은 위치에 가서 조금 곤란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림 배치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조판의 아름다운 조판을 위해서는 floating 환경을 적절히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begin frame, begin figure, end figure로 가린 다음에 캡션, 캡션 있고 위치 지정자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어, 에이치티비피 느낌표가 있습니다. 이 figure 대신에 그 테이블이라는 것도 있어요. 참고로. 그래서 이 위치, 이 위치 지정자에 대한 그 각각의 기능들은 이렇게 돼 있고요. 만약에 여기다 내가 위치 지정자에다가 B를 대입을 하면요. 그러면 이 그림이 무조건 맨 하단에 나오게 됩니다. T를 입력하게 되면 맨 상단에 놓이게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figure에다가 서울대학교 도서관이라고 이 캡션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와 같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림의 배치에 대해서는 이거는 논문을 쓰는 사람들에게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이 자가 출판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조금 참고할 만한 내용이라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이 그림을 배치할 때는 이 독자한테 편하, 보기 편하게 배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뭐 대원칙은 큰 그림을 홀수 쪽, 홀수 쪽에 상단에 놓고 어, 짝수 쪽에 하단에 놓는 원칙이 있고요. 하늘, 하늘과 같이 시선이 위로 향하는 그림은 그 상단에 놓고 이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그 바다, 폭포, 연못, 시선이 아래로 향하는 그림들은 하단에 두는 게 어, 사람의 마, 마음에 좀 편하게 사람의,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의 시선에 따라서 사람의 이 사진이 있을 때 사람의 시선이 오른쪽을 보고 있으면 짝수 쪽에, 사람의 시선이 왼쪽을 보고 있으면 홀수 쪽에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낮과 밤, 뭐 맑은 흐름, 맑은 하늘, 먹구름이 낀 하늘, 어두운 그림과 밝은 그림이 나란히 있을 경우에는 밝은 그림을 왼쪽에 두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다 있긴 한데요. 그래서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그림들입니다. 아, 이 샘플은 그 케이티에스의 그 이주호 선생님의 샘플에서 가져온 겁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사진을 이쪽으로 바라보니 이쪽을 바라보는 거랑 요거를 보면 좀 약간 우측이 조금 어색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좌측이 더 낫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시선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것이 오른쪽에 있는 것보다 더 편하다는 걸 느끼, 알 수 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LaTeX에서 그림을 여러 장, 여러 장을 배치를 하는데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붙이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 경우는 이 subfig라는 패키지를 이용하시면 이 subplot이라는 그 명령을 이용해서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끔 가다가 이렇게 그 그림을 이 좌, 그림을 이런 식으로 배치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어, 그 경우는 이 여러 가지 패키지가 있지만 제가 써봤을 때는 케이에스래피그라는 패키지가 상당히 원하는 바에 맞게 어, 조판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이런 패키지를 사용하시면 좀 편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 한 장을 꽉 채우고 싶을 때는 wallpaper라는 패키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경우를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그림이라는 패키, 그림을 배치하는 패키지만 해도 되게 수만, 수, 수가, 수, 수도 없이 많고요. 어, 그 패키지를 잘 사용하는 방법은 이 여러 번의 노화, 노가다를 통해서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있어요. 그거는 자가 출판을 하는 사람들은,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한 번씩은 좀 염두하면서 조판, 조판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그 LaTeX에서 그림 그릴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인 TikZ에서 개괄적인 얘기를 좀 해보면요. 우선 TikZ는 뭐냐? TikZ는 이 독일어로, 독일어로 이렇게 그 표어가 하나 있는데요. 이거를 해석하면 뭐냐면 TikZ는 드로잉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게 그럼 무슨 뜻이냐? 아, 마우스와 태블릿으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걸 알면 좋은 게 뭐냐? 다이어그램을 그리기가 쉽다. 일러스트레이터를 알면, 아, 쓸 줄 알면 이거 사실 몰라도 되는데요. 어, 이거는 공짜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 정말 비싸죠. 자, TikZ 씨디로 다이어그램도, 다이어그램은 상당히 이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 이와 같은 다이어그램을 어, 그릴 수 있고요. 이게 무슨 종류인지 저 지금 <laughs> 까먹었네요. 네. 그 다음에 스네이크 다이어그램도 이쁘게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 TikZ 씨디를 또 권장하는 이유가 그 웹페이지에서 이제 TikZ 씨디를 쉽게 그릴 수 있는 패키지가 있어요. 이렇게 화살표 그리고 화살표 그리고 이렇게 화살표 그리고 이거 벤트도 쓸 수 있고 여기다가 문장도 쓸 수 있고 엑스라고 쓰면 어, 네.
화살표 그리고 화살표 그리고 화살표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 X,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어, X라고 쓰면, 아이고, 여기다 X라고 쓰면 이 여기 수식이 잘 들어가는 거 보이죠? 여기다가 또 vent를 이렇게 줄 수도 있고, 이걸 바탕으로 LaTeX 코드로 작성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그램을 보다 직관적으로 그릴 수 있다는 면에서 어, 저는 TikzCD를 되게 추천합니다. 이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예전에 그 강의를 한 자료가 있기 때문에 요걸 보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은 약간의 기초 중에서 기초만 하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LaTeX, 과거에 제가 키아스에서 이 TikZ를 그리, TikZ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한 바가 있는데요. 어, 요, 여기서 기초 내용, 여기 있는 내용과 거의 대, 여기 있는 내용의 아주 일부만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 강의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틱, TikZ 그림을 그릴 때는 어, stand alone이라는 클래스 파일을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그 그림에, 그림 딱 하나에 맞게 그 그림을 다 쪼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그 이 패키지를 이용해, 이용한 다음에 그걸로 만들어진 피디에프를 가지고 graphics 패키지로 그림들을 따로 불러오시면 어, 상당히 효율적으로 문서 그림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 세팅은 다음과 같아요. document class 한 다음에 옵션으로 TikZ를 주고요. stand alone을 줍니다. 그런 다음에 패키지는 TikZ를 부르고요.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하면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한 다음에 조판을 하면 다음과 같이 작성한 다음에 조판을 하면 어, 다음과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stand alone을 만약에 stand alone이 아니라 만약에 그 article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림, 그림에 대, 그림에 대비해서 되게 그 빈 공간이 많죠. 쓸, 비, 불필요한 빈 공간이 되게 많죠. 그래서 stand alone 패키지를 쓰시면 이 그림에 딱 맞게 다 잘라주기 때문에 어, TikZ 그림 그릴 때는 이 패키지가 상당히 유용합니다. 자, TikZ 사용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될 점은 이 세마이콜론으로 항상 명령어를 끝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세, 명령어는 항상 세마이콜론으로 종결해야 됩니다. 자, 그림을 그리는 방법은 어려, 어렵진 않은데요. 좌표 평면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영 콤마 영에서 슬래시 슬래시 대시 대시 일 콤마 일을 일 콤마 일을 찍으면 원점에서 시작돼서 일 콤마 일로 한, 한 선을 그리게 되고요. 이렇게 영 콤마 영, 일 일, 이, 마이너스 이를 그리면 요 세 점은 잇는 직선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영, 영, 이, 영, 이, 삼, 영, 삼. 그 다음에 사이클이라고 해버리면 이 폐곡선을 그려줍니다. 자, 비슷하게 어, 삼, 영에서 영, 백이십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이걸 영 도를 start angle을 여기 영 도라 하고 그 다음에 end angle이 백이십 도, 이 백이십 도에 해당되는 요 아크를 그리는 거예요. 지금 이 호를 그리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이클을 그림으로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진 거에다가 여기까지 이제 이어주게 하는 어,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색깔도 칠할 수 있어요. 색깔을 칠하는 거는 이제 draw 같은 이 선 같은 경우는 draw하고 equal blue, 색깔을 지정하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되고요. 두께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두께도 부여할 수 있어요. line width, two point, 뭐 thick 등등의 옵션들이 있습니다. 채우는 것은 fill, 그 다음에 equal 색깔을 넣으면 되는데 여기서 느낌표라는 것은 느낌표 옆에 숫자라는 것은 빨간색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반영하라 라는 명령어예요. 그다음 dashed를 하면 이제 점선이 생기고요. 그래서 선의 형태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fill draw를 하면 이제 그 선이 선이 blue고 그 다음에 요와 같이 그림이 그려지고요. 텍스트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노드를 지정해서 영 이 위치에 그림 글씨를 넣어라 라는 명령어가 요겁니다. 그 다음에 이 node node right라고 하면 이 선 선 위에 옆에 놓이도록 하라는 명령어가 요거죠. 음. 그 다음에 선의 중, 중간쯤에 위치하게 하고 위쪽에 놓여라 라는 명령어가 요거고요. 상대 위치를 쓰면 조금 더 스마트하게 쓸 수 있는데요. 다 똑같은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보세, 보시면요. 십, 십 해서 플러스 영 점 일이라, 영 콤마 일이라고 했죠. 이건 뭐가 돼요? 어, 십에다가 십, 십에다가 더하기 여기다 영, 영을 더한 거 그리고 일을 더한 게 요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서 가져오고 아, 그 다음에 여기 요거 거는 여기서 가져오는 겁니다. 이 플러스 플러스를 쓰면 요 앞에 있는 거를 그냥 가져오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텍스트를 위치, 텍스트 위치를 배치하는 방법은 이런 그 기준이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작성해 보면서 좀 익혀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그 다음에 LaTeX의 조판 규칙에 따라서 이 그, 그림이 제대로 조판이 안 됐, 그 그림이 그림을 배치하는 게 좀 쉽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그 경우는 overlay라는 옵션을 사용하면 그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제가 지금 TikZel에서는 크게 다루지는 않았는데 보려고 만약에 공부를 하고 싶다면 어, Tikz Visual Tikz 씨디나 아니면 텍, Tagxample을 통해 Tagxample에 올라와 있는 그림들을 공부하면서 익혀보시면 되겠어요. 뭐 이런 참고 문헌들을 바탕으로 제 오늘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Beamer를 중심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